도지가 뭔지 또다시 물렸지. 매니저님, 이 노래 아시나요?
아, 그럼요.
아, 저 힘들었습니다. <laughs> 아, 잘하나요?
<laughs> 잘 부르시는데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유튜브에서 한때 코인 노래로 되게 유행했었잖아요.
맞아요. 역시 아시네요.
네.
네, 이게 도지코인 노래로 되게 유명했던 노래인데 최근에 도지코인이 급격히 오르면서 갑자기 제가 이 노래가 생각이 났습니다.
어,
네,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최근에 뜨겁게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혹시 지난주 Investing.com에서도 이 암호화폐가 검색어에 올랐을까요?
네. 지난주 Investing.com 유저들도 암호화폐에 관심을 많이 두었는데요.
역시 인베스팅이네요.
네, 암호화폐 대장주인 비트코인은 전주 대비 16% 증가한 약 51만 뷰, 알트코인인 이더리움은 무려 180% 상승한 13만 뷰, 밈코인 대표주자인 도지코인은 97% 오른 약 2만 뷰로 집계됐습니다.
네. 네. 갑자기 이렇게 코인 시장이 들썩이게 된 배경이 뭔가요?
이달 9일 비트코인이 약 3개월 만에 10만 3천 달러 선을 돌파했는데요. 미국과 영국 간 무역 협정 발표 예고가 시장의 긍정적 시그널로 작용했습니다.
3개월 만에 반등이라면 투자자분들께서 마음고생을 꽤나 하셨을 것 같은데요. 제가 기억하기에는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비트코인 가격이 7만 달러대로 떨어졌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간 트럼프발 관세 전쟁 우려로 투자 심리가 위축되었다가 최근 미국의 첫 번째 무역 협정이 이뤄지면서 글로벌 무역 갈등에 대한 불확실성이 일정 부분 해소된 건데요.
네.
트럼프 대통령은 영국산 제품을 부과하기로 한 10% 관세는 그대로 두되 영국산 자동차와 철강에 대한 관세를 내리기로 했습니다.
네.
또 그간 정면 충돌했던 미국과 중국이 12일 극적으로 관세 협상을 타결하면서 위험 자산인 암호화폐의 유동성이 다시 유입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네. 같은 날 비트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암호화폐인 알트코인은 어떻게 됐을까요?
네, 함께 반응했는데요. 특히 알트코인 대장이라 불리는 이더리움은 글로벌 무역 긴장 완화 기대감과 네트워크 업그레이드 호재까지 더해져 이달 11일 오후 4시 기준 전주 대비 약 37% 상승한 가격에 거래됐습니다.
37%면 굉장한데요. 이더리움이 오른 배경으로 네트워크 업그레이드를 말씀을 하셨잖아요. 어떤 내용이었나요?
이더리움은 최근 펙트라라는 업그레이드를 했는데요. 핵심은 거래 수수료 인하와 네트워크 효율성 향상이었습니다. 앞으로 거래 활성화에 대한 기대감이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더리움에 이어서 요즘에 또 이슈가 되고 있는 밈코인은 어떤 움직임을 보였을까요?
네, 13일 기준 밈코인 시총 상위 종목인 도지코인, 시바이누, 페페 등의 평균 상승률은 무려 46%에 달했는데요. 같은 기간 비트코인의 상승률은 10.5%에 불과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밈코인의 상승세가 더 가팔랐습니다.
비트코인보다 밈코인 상승률이 더 컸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전문가들은 밈코인의 전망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보통 암호화폐 투자자들은 시장 강세가 예상될 때 high risk high return 자산 밈코인을 매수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네.
업계에선 이번 상승을 간만에 찾아온 강세 신호로 보고 밈코인 랠리가 당분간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 신중한 기조를 보이던 국내의 1위 암호화폐 거래소인 업비트와 바이낸스 등이 변동성 높은 밈코인을 상장하고 있다는 점도 눈여겨볼 만한 변화인데요.
네.
암호화폐 전반의 거래량 확대를 예상하는 흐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 더차트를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 제가 대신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밈코인 추가 매수해도 괜찮을까요?
<laughs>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한답니다.
네.
새로운 상승 국면을 맞이할지 아니면 일시적인 급등 후 다시 조정 국면에 들어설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하는데요. 암호화폐 시장 변동성은 여전히 크고 밈코인 불장의 경우 가파르게 상승한 뒤 급격히 빠지는 패턴을 자주 보였기 때문에 투자하시려는 분들은 신중한 자세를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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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자는 역시 신중하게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암호화폐 외에 지난주 Investing.com에서 또 관심을 받았던 다른 종목이 있을까요?
네, 최근 양자 컴퓨팅 기업들이 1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그중에서도 아이온큐에 대한 관심이 특히 컸습니다.
네. 어떤 내용이었을까요?
네, 아이온큐는 이달 7일 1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매출은 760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06억 원, 순손실은 3,230만 달러, 약 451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주목할 점은 매출이 시장 예상치를 웃돌았고 순손실도 전년 동기 대비 약 18% 줄었다는 점인데요. 아이온큐는 양자 하드웨어 직접 판매와 양자 컴퓨팅 성능에 대한 원격 접속을 제공하는 양자 클라우드 구독 서비스를 통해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네. 한동안 이 CEO 교체와 또 공매도 보고서 때문에 투자자분들이 불안감이 컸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이번 실적 발표가 어느 정도 그 불안감을 해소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혹시 경쟁사들은 어땠을까요?
디웨이브 퀀텀은 8일 장 마감 후 기대 이상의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발표된 내용에 따르면 디웨이브는 1,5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212억 원의 매출, 540만 달러, 76억 원의 순손실을 기록했습니다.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6배나 늘었고 순손실도 작년 1분기에 1,730만 달러에서 크게 줄었습니다.
매출이 6배나 늘었다면 이런 실적이 가능했던 이유가 뭔가요?
네, 독일 율리 슈퍼컴퓨팅 센터에 1,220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73억 원의 규모의 어드밴티지 양자 시스템을 판매한 덕이었는데요. 디웨이브는 양자 하드웨어 판매와 양자 컴퓨팅 서비스를 제공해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또 마스터카드, 일본 최대 이동통신사인 NTT 도코모 등과도 새로운 파트너십을 논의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 두 회사 모두 실적이 이번엔 괜찮았는데 앞으로 아이온큐와 디웨이브의 전망은 어떨까요?
네, 아이온큐는 앞으로 양자 메모리, 양자 네트워킹, 양자 인터넷 등 신사업 확장과 대형 파트너십 확보에 주력할 전망이고요.
네.
다만 업계에서는 대규모 투자와 연구개발비 부담, 경쟁사와의 기술 경쟁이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매출은 꾸준히 성장하겠지만 적자 구조가 해소되려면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디웨이브는 상업 고객과 정부기관과의 협업을 더 늘려가며 annealing 방식의 양자 컴퓨터 상용화에 속도를 낼 것으로 보는데요.
네.
반복 수익 모델을 기반으로 매출을 확대할 수는 있겠지만 시장 전체의 상업화 속도에 따라 실적 변동성은 여전히 클 수 있습니다.
네, 두 기업의 다음 분기 실적도 기대가 됩니다. 근데 지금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현재 이 기업들의 주가가 과연 적정한가? 이게 제일 궁금한 포인트 같은데요. 1초 만에 적정 주가를 진단해주는 인베스팅 프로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네, Investing.com의 프리미엄 분석 툴인 인베스팅 프로에 따르면 아이온큐와 디웨이브의 현재 주가는 고평가 구간에 되어 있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이온큐의 매출이 올해 증가할 것이라는 예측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적정 주가는 22.34달러로 약 33% 하락 여력이 있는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디웨이브 또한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올해 매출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지만 아쉽게도 적정 주가는 5.41달러로 앞으로 약 50% 하락 여력이 있는 것으로 진단되고 있습니다.
네, 실적은 개선되고 있지만 여전히 주가 수준에 대해서는 조금 신중한 시각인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 그 검색 시장에서요, 좀 흥미로운 또 다른 변화가 생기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키워드를 입력하는 시대에서 AI가 좀 문맥에 맞춰 답을 생성해주는 서술형 중심의 시대로 넘어가고 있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매니저님, 요즘에는 검색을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네, 예전엔 저도 리서치하면 구글로 바로 검색을 했었는데요. 요즘엔 챗 GPT로 좀 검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구글로 검색을 하면 원치 않은 광고나 쇼핑몰 링크가 너무 많이 나와서 정보를 찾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맞습니다. 네.
근데 반면에 챗 GPT는 프롬프트만 잘 입력을 해도 핵심 내용과 관련 출처까지 한 번에 싹 정리가 되니까요.
네.
아무래도 좀 더 효율적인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너무 요즘에 공감이 되는 부분인 게 챗 GPT를 훨씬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는 구글이 전 세계 검색 시장을 좀 지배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이제는 AI 기반 검색 서비스들이 속속 등장을 하면서 구글의 점유율이 좀 흔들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말씀하시는 것처럼 많은 분들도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지난주 Investing.com 인기 검색어를 보면 구글 모회사인 알파벳의 조회수는 전주 대비 206% 증가한 6만 뷰를 기록했는데요.
네.
실제로 올해 1월 시장 조사 업체인 스탯카운터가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전 세계 검색 시장에서 구글의 점유율은 지난해 10월 89%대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수년간 90% 이상을 유지해오던 구글 입장에서는 분명히 의미 있는 변화죠.
그렇습니다.
최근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에 따르면 AI 검색 서비스가 구글의 90%에 달하는 검색 시장 점유율을 위협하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는데요. 특히 미국에서는 AI 검색을 통한 온라인 쇼핑 이용이 지난해 9월보다 무려 12배나 급증했다고 합니다. 구글은 검색 기반 광고가 핵심 수익원인데요. 이런 점 때문에 검색 점유율 하락은 곧바로 광고 매출 감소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지금은 좀 괜찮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좀 위험할 수 있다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요. 구글은 현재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AI 기능을 대거 탑재한 제미나이와 오버뷰 등을 통해 검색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지만 경쟁사들보다 기술 개발 속도가 느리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근데 최근에 구글 관련 이슈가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미국 법무부와 30개 주 검찰은 지난 2020년 구글이 온라인 검색 시장에서 독점적 지위를 남용했다며 반독점 소송을 제기했는데요.
음,
핵심 쟁점은 구글이 애플, 삼성, 모질라 같은 기업들의 자사 검색 엔진을 스마트폰 브라우저의 기본값으로 설정하도록 거액을 지급했다는 점입니다.
어,
이로 인해 빙, 덕덕고 등 다른 검색 엔진이 시장에 진입하고 성장하는 데 구조적 장벽이 생겼다는 건데요. 이런 독점 구조가 광고 가격 상승, 기술 혁신 저해로까지 이어졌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소송 판결이 어떻게 났나요?
네, 지난해 8월 미국 연방법원은 구글이 검색 시장에서 불법적인 독점력을 행사했고 이를 유지하기 위해 위법적인 배타 계약을 체결했다고 판결했습니다.
음,
올해 4월부터는 워싱턴 DC 연방법원에서 이 사건에 대한 2차 반독점 재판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는데요.
음,
이 자리에서 미 법무부는 구글에게 브라우저 크롬과 오픈소스 기반의 크로미움 매각을 하거나 검색 관련 사업 부문을 분리하도록 요구했습니다.
네.
이에 대해 구글은 극단적이고 과도한 조치라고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오, 구글이 왜 그렇게 강하게 반발을 했을까요?
네, 크롬을 매각하면 자사의 검색, 광고, AI, 사용자 데이터까지 모든 핵심 사업 구조가 흔들릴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음,
나아가 미국의 기술 혁신과 글로벌 경쟁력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항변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런 논란 속에도 크롬에 관심을 보이는 기업들은 줄을 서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픈 AI, 퍼플렉시티, 야후 등 여러 기업들이 인수 의사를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 근데 구글 없는 크롬은 상상이 아직까지는 잘 되지 않은데요. 이 진짜로 크롬을 매각을 하게 된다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네, 가장 큰 변화는 구글의 검색 독점이 약화된다는 점인데요.
음,
크롬은 전 세계 월간 사용자 수가 지난해 기준으로 30억 명이 넘는 명실상부한 세계 1위 브라우저입니다. 구글 검색 트래픽의 핵심 통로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네,
크롬이 매각되면 더 이상 구글 검색이 기본값으로 설정되지 않게 됩니다.
네.
또 크롬과 구글 광고의 연동이 끊기면서 광고 타겟팅 효율과 데이터 수집력이 줄어들고 구글의 광고 매출도 타격을 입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면 반대로 경쟁사들에게 기회가 생기는 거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빙, 덕덕고 같은 검색 엔진이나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브라우저 업체들이 크롬 사용자에게 자신들의 검색 엔진을 기본값으로 설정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건데요.
음,
결과적으로 검색 시장의 경쟁이 활성화되고 이용자들은 개인정보 보호, 새로운 기능 등 다양한 선택지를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네, 네. 근데 구글이 크롬을 팔면 생태계 전체가 흔들릴 수 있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일단 크롬 기반으로 동작한 수많은 앱과 서비스들이 있기 때문에 매각 이후 유지보수 체계가 바뀌면서 일시적인 혼란이나 서비스 장애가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음, 네.
또 구글 생태계가 약화되면서 회사의 기업 가치나 시장 지배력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AI 서비스 역시 크롬을 통해 확장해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도 큰 제약이 생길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번 사안은 미국 정부가 빅테크 규제를 본격화한 상징적 사건으로 다른 IT 대기업에도 유사한 구조조정 압박이 번질 가능성이 있다는 점이 주목됩니다.
애플도 이번 재판에 등장을 했다고요?
네, 구글 검색시장 반독점 소송 재판에 증인으로 출석한 애플의 서비스 담당 수석 부사장 에디 큐는 지난 4월 아이폰 기본 브라우저인 사파리의 검색량이 20년 만에 처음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기존의 텍스트 검색보다 AI 기반의 대화형 검색을 더 많이 사용하는 흐름이 본격화되고 있다는 신호인데요. 그는 AI 검색이 결국 구글 같은 기존 검색 엔진을 대체할 것이라며 사파리에도 오픈 AI나 퍼플렉시티 같은 AI 검색 엔진을 선택할 수 있도록 옵션을 추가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번 발언은 구글의 검색 시장 지배력이 약화하고 AI 검색 대전환의 신호탄으로 해석이 됩니다.
네. 시장의 흐름이 AI 중심으로 변화하고 있는 건 부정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오늘 저희가 전해드린 대본도요, AI 검색 도구를 활용해 정리를 한 대본인데요. 앞으로는 저희가 검색하는 방식이라든지 검색을 바라보는 시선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의 더 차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도 더 새로운 키워드와 인사이트로 여러분들 찾아뵐 테니까요. 잊지 말고 꼭 찾아와 주세요. 그럼 초대꾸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주식을 사야 할지 고민되시나요?
유명 투자자들의 포트폴리오부터 적정 주가까지 단 1초 만에 확인할 수 있는
AI 분석을 통해 수익 가능성이 높은 종목도 추천해주는
고정 댓글에 할인 쿠폰 링크까지
주식 고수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 인베스팅 프로를 구독하세요.
지금 당장 인베스팅 프로를 구독하세요. <laughs>